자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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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. 오늘은 라면 시뮬레이터 끝내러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단은 우리 부스트 당연히 구매를 해주고, 느낌상, 예상으로는 우리 라면 시뮬레이터 이 부스트 15분 안에 끝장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아닌데? 일단은 그래도 여기 온 김에 요거 좀 먹어주고. 61K? <laughs> 폐지 생기니까 엄청 그냥 쉽게 구해지네. 자, 일로 와서 우리 또, 그러면은 아까 잘못 들어간 김에 좋았네. 구매, 구매, 50개 그냥 구매하는데 마지막 거? <laughs> 여기로 가서 또 나이트메어 섬에 와서 쓱쓱쓱쓱쓱쓱쓱 판매해주고, 어디 보자. 13M 벌써 시간이 이제 가는 거는 우리 라면 사는데 시간 가는 거밖에 없어. 라면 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buy all 기능 좀 나왔으면은 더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다. 일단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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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매 되는 데까지 구매해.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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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룩 두룩 하면서, 자, 다음 마지막, 우리 50B네요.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남았나? 다섯 개 남았나? 자, 어쨌든지 마지막에 max rank라고 돼있길 바라면서 라면 먹고 바로 팔아버려. 39B? <laughs> 환생 되는 거 아니야 지금? 50B? 요거 좀만 더 먹고 팔면 되겠네? 팔아버려. 이렇게 하면서 환생 수치가 되면서 다음 환생을 해준다. 환생해주면서, 자, 다음 거 100B. 100B 외워. 이제 100B, 100B 팔아버려, 팔아버려. 여기서 이렇게 작업해도 되겠네. 요거 켜놓고 상점 쓱쓱쓱쓱 쓱쓱 라면을 마구마구 구매해주고 구매해주고 구매, 구매, 구매. 진짜 구매하는 시간이 다 가는 것 같아요. 쓱쓱쓱쓱쓱 쓱 400. 구매 안되네. 라면 먹고 판매. 4.5B 구매, 구매. 요번에 구매하면은 100B 될 것 같아요. K 단위, M 단위, M 단위, M 단위, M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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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7.5B. 어디 보자. 25M, 30M, 40M, 50M, 60M, 70M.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? 팔면은 300B? 구매 하면서, 자, 다음 거 500B 필요합니다. 500B. <laughs> 중요한 거는 이 다 문제가 안 돼. 라면 구매하는데 손가락이 너무 아파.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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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매. 다 구매돼버려.
<laughs> 제발 buy all 기능 좀 만들어줘. 너무 힘들어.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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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면을 구매하고 구매하고 라면 부자가 되면서 구매. 안되네. 자, 이거 팔아주고. 2.9B 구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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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구매한다. 11분 남았네요. 이제 부스 시간. 일단 팔아버려. 봐야 돼. 일단 보면서 하자. 다 구매할 필요 없으니까는 10, 25, 30, 40, 50, 60, 70, 80, 90, 95 팔아. 400B. 아까 500B라지 않았나? 그대로 그냥 팔아버리면은 2T 구매하면서 다음은 500T. 갑자기 급상승한 느낌은 뭐지? <laughs> 갑자기 말도 안 되게 갑자기 단위가 너무 높아졌는데? 갑자기 뭔가 떡상한 것 같은 느낌인데? 500T? 500B에서 T로 갑자기? 500B에서 T로 갈 수도 있지. 근데 500T 그대로? 일단 한번 해볼게요. 500T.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될까? 너무 갑자기 올라갔는데 단위가? 구매 판매해주고 3B 구매해버려. 3M, 3.5, 4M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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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가자! 올라가고 올라가고 60M, 70, 85, 90, 95. 이제 외웠어 이제. <laughs> 100, 설마 105? 이제 200이네. 좀 달라졌네. 여기서 팔면은 야, 갑자기 엄청 올라갔습니다. 단위가. 거의 마지막 라면까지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일 수도 있는데 1B. 이거 뭐야? 이거 핵폭탄 라면이야 설마? 500T가 필요하다고? 갑자기 너무 올라갔는데? 팔면은 일단 600T 구매하는데 문제는 없어요. 700T 갑자기 또 조금밖에 안 올라갔는데? <laughs> 뭐지 도대체 이 기준이 뭐지? 기준이 뭔지 모르겠네? 500B에서 갑자기 500T까지 떡상을 했다가 또 750T 뭐 별로 차이가 안 나요? 갑자기 또 구매 구매. 이제 9분 남았습니다. 부스트 9분 안에 과연 끝낼 수 있을 것인가? 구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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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팔아주고 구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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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매.
구매 가자! 마지막 랭크 max rank 찍으러. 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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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25M, 30M, 35M, 40, 50, 60, 70, 85, 90, 95. 일단 판매해주고 100, 200. 아까 일단은 폭탄을 넘어선 라면까지 일단 구매를 해야 되는데 625, 쓱 쓱 쓱 800. 여기 거의 다 왔다. 요쯤까지만 구매하면 이제 되는 것 같아요. 53, 아니네. <laughs> 너무 자신만만했나? 아니네. 라면 먹고 팔아. 290. 이거 뭐야? 이거 뭐 죽음의 라면인데 이건? 이거 해골 아니야? 피다니까지 왔습니다. 구매해주고, 아, 요게 마지막이네. 1P. 아까 피다니까지 갔었지? 여기 마지막까지 가는데 라면 사는 게 문제지 그렇게 크게 힘들진 않았다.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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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마. 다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바이올 기능이 있었으면은 지금 한 거에 반도 안 걸렸을 거야. 지금 대략 8분가량? 8분도 아니네? 7분가량 했네? 7분가량 걸렸는데 아마 7분도 안 걸렸을 겁니다, 여러분들. 7분이 아니지. 3분도 안 걸렸을 수도 있어. 마지막 랭크 찍는데 바이올 기능이 있었다면은. 일단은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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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매. 일단은 죽음의 라면을 넘어서야지 피다니가 갈 수 있다는 거지. 구매, 구매, 구매. 쓱쓱쓱쓱쓱쓱. 한 번 더 판매해주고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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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구매하면서 드디어 폭탄. 그 다음에 여기는 구매, 구매. 계속 가, 계속 가. 그냥 다 사버려, 다 사버려. 모든 거 다 사버려. 라면 또 판매해주고 구매, 구매, 구매. 쓱쓱쓱쓱쓱. Max 라면 가자. 마지막 라면 한번 구경해보자. 마지막 라면은 과연? 아, 레인보우 라면. 이렇게 레인보우 라면이, 와, 레인보우 라면이다. <laughs> 레인보우 라면이고, 어디 보자. 사진 한 장 찰칵. 자, 그 다음에 팔아주자. 팔아주면은 일단 45P가 됐는데, 일단 요거는 1P가 필요하죠. 1P 하면서 구매하면서 이렇게 마지막 max rank까지 모두 완료를 하였습니다. 자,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다음번에 패치되면은 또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완료. 뿅.